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오늘같이 화창한 날씨, 관중들도 상당히 즐거워하는데요. 선수들이 막 경기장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제 옆에는 김태균 해설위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승패는 결국 어느 팀이 기본기에 충실하느냐, 그 부분에 달려 있습니다. 어떤 팀이 더 기본기가 튼튼한지 승부의 관건입니다.
케이비오 통산 최다승의 송진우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컨트롤의 마법사, 기록의 사나이 송진우 선수가 등판합니다.
배트를 비껴가면서 헛스윙. 오늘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삼진아웃.
에이, 저런 스윙으로는 공을 맞힐 수가 없어요.
몸쪽 높은 공, 타자가 건드리지 못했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바깥쪽 헛스윙입니다.
스윙은 호쾌했는데요. 배트에 공이 맞질 않네요. <laughs>
아쉽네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삼루, 삼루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일루 아웃입니다. 양현종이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국가대표 최고의 좌완 에이스, 빠른 공과 체인지업을 겸비한 양현종 선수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삼진, 삼진, 삼진아웃.
국가대표 단골 김현수 선수. 김현수 선수가 한 팀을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담장 너머로 갑니다.
투수가 조금 안일하게 대처했나요? 투수 입장에서는 이 홈런 좀 아쉽네요. 지금 홈
경기 종료됩니다.
오늘 양팀 선수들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가 보기 좋았습니다. 다음에도 오늘 같은 경기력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모든 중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